베드로 사도는 12절에서 그리스도인의 신앙생활 중 당하는 시험에 대해서 불시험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시험이라는 것도 마음이 편하지 않은데 그 시험 앞에 불시험이라고 말씀을 하고 있죠. 이 불시험이라는 단어는 퓨로시스라는 헬라어 단어입니다. 근데 이게 무엇이냐면 연단과 같은 단어예요. 망치로 철을 뜨겁게 달군 철을 때려서 그 철 안에 있는 불순물을 바깥으로 빼는, 정확히 말하면 그 망치 속에 있는 산소, 탄소 이런 것들을 바깥으로 다 쳐내서 압착력을 높여 쓰일 것 같은, 쓰임받을 만한 순수한 철을 만들어내는, 성경은 그것을 은을 단련하고 금을 단련한다 이렇게 말씀하시죠. 그 단련이라는 단어를 불시험이라는 것과 연단, 이것을 같이 쓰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을 가만히 보시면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연단하시는 이유, 시험하시는 이유가 분명히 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데요. 그것은 영광의 때에 우리를 그 영광에 참여케 하셔서 기쁨을 느끼게 하시려고 이 불시험을 주셨다라는 것이죠. 그러면서 베드로 사도는 권면하기를 이 불시험 당할 때 이상한 일을 당한다라고 생각하는 것처럼 이상히 여기지 말아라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형통하신 하나님이고 만유의 주재이신 하나님을 내가 믿고 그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데 내가 왜 이 고난과 아픔 그리고 이 불시험에 들어가야 하는가라고 생각하지 않고, 아, 이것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영광을 받으시는 그날 우리도 그 영광에 참여하여 참 기쁨을 느끼게 하시기 위해서 나를 연단, 단련하시는 것이구나 이렇게 생각하는 것이 옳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시험이라는 것은 약간 좀 부정적 의미가 있는 그런 단어입니다. 시험이라는 건 어떤 수준을 좀 알아보다 아니면 점수를 알기 위해서 선생님이 문제를 내고 제자들이나 학생들이 그 문제를 풀어 자신이 어느 정도까지 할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이런 의미이거나, 아니면 우리가 느끼는 어려움, 고통, 아픔들 이런 것들을 시험이라고 우리는 생각하죠. 그런데 성경은, 베드로는 그 고통과 아픔을 느끼는 시험을 뭐라고 바꾸어 부르기를 원하냐면 연단이라고 바꾸어 부르기를 원하는 거예요.
연단은 작품이 나오기 위해서는 꼭 필요한 겁니다. 순수한 금, 순수한 은, 어떤 순수한 작품이 나오기 위해서 연단은 무조건 필요한 것이죠. 그래서 불시험이 온다. 그러나 이것은 시험이 아니라 연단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면서 그 연단을 그리스도의 고난에 동참하는 것이라고 해서 이 아픔과 슬픔과 어려움, 이것이 그리스도의 고난과 같은 것임을 우리에게 말해주죠. 예수님의 고난은 십자가의 길이었고 그 십자가의 길은 결국 모든 이들을 구원하는 구원의 길임과 동시에 예수님께서 다시 높아지시는 승귀의 길이죠. 비록 그 길이 고난이었고 아픔이었고 육신의 생명을 끊는 고통이었고 그 이면에는 하나님과의 관계가 단절되는 버림받음이었지만 그 십자가를 통해서 구원을 이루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 예수님께서 다시 승귀 높아지게 되는 그런 길이었죠. 이 길, 그 길, 그리스도의 남은 길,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 그리스도의 고난에 동참케 하는 것이 불시험, 연단과 시련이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그것을 만날 때 잘못 생각하지 말라. 이렇게 권면하고 있는 것을 봅니다. 다윗은 이 시험을 거친 뒤에 온전함으로 여호와 앞에 나아가서 놀라운 복을 받았죠. 또한 욥의 경우도 보면 겉으로는 그가 온전한 사람인 것 같고 하나님 앞에 말씀을 잘 순종했던 사람이나 그 연단, 그 시험, 불시험으로 인해서 하나님 앞에 자신이 누구인가를 깨닫고 하나님은 어떠한 분인가를 온전히 깨달아서 하나님 앞에 그가 고백하기를 내가 예전에는 귀로 듣고 생각만 했더니 이제는 하나님이 누구인가를 눈으로 보고 직접적으로 고백할 수 있습니다. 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성경을 통해 알게 되죠. 베드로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베드로도 예수님의 제자로 자신의 젊은 시절 물고기를 잡는 곳에서 예수님을 쫓아가며 믿음의 사람이 되었고 제자의 삶을 산다고 생각했지만 자기가 스스로 예수 그리스도가 잡히시던 날 저녁에 그리스도를 세 번 부인하면서 자신이 얼마나 연약한 사람이고 자신이 가지고 있었던 그 자부심과 생각들이 얼마나 나약한 것인가에 대한 것을 깨닫게 되죠. 그리고 나서 철저히 다시 한번 예수님 앞에 엎드려지고 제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을 내가 사랑하는 것이지만 그것을 내가 사랑합니다, 내 편에서 내 확신으로 얘기하는 게 아니라 사랑은 내가 하지만 그 확신, 사랑의 확신은 주님이 결정하십니다. 사랑은 내가 하는 것이지만 그 나의 관점에서 내 기준에서의 고백이 아닌 예수님께서 느끼시는 고백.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내가 느낀다. 내가 안다. 주님이 아십니다. 라고 하며 내가 하는 그 사랑도 예수님의 판단이 있어야 진짜 사랑입니다. 라고 베드로도 연단을 받고 또 그 뒤에 성령의 충만함으로 이 놀라운 일들을 감당하며 오죠. 어떤 형태이건 믿음의 사람들은 모두 다 이 불시험, 연단을 통과했던 사람들입니다. 그리고 나서 이 연단으로 인해서 놀라운 은혜들을 경험하고 하나님의 사역들을 이어갔던 사람들이죠. 주님의 고난에 참여한다라는 것은 놀라운 것이죠. 그런데 이 고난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믿음을 가지고 있을 때 당하는 고난, 믿음으로 인한 고난이고, 또 하나는 오늘 본문처럼 죄 가운데 15절 보시면 너희 중에 누구든지 살인이나 도둑질이나 악행이나 남의 일을 간섭하는 자로 고난을 받지 말아라 이렇게 말하고, 만일 그리스도인으로 고난을 받으면 부끄러워하지 말고 도리어 그 이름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 라고 권면하죠. 죄로 인해서 욕심으로 인해서 당하는 곤란함과 고난은 쓸데없는 것이니 그런 고난은 당하지 마라. 그러나 그리스도인으로 당하는 고난은 오히려 그 그리스도인이라는 것으로 하나님께 감사하는 것이 옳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고난은 두 가지에서 온답니다. 죄와 욕심에서 오는 고난, 그리스도인으로서 오는 고난. 하나님께서는 이 그리스도인으로서 당하는 고난을 인정해 주시고 그 고난을 당하는 성도는 오히려 하나님 앞에 그 이름 그리스도인이라는 것을 자랑하며 나갈 때 예수님께서 오시는 날 그 영광 받으실 예수님의 영광에 동참하고 기쁨을 느끼게 된다.
라고 권면하죠. 그러면 베드로가 말씀하시는 이 베드로전서 4장에서의 그리스도인의 고난이라는 건 지금 소아시아 지역에 흩어져 있는 이 믿음의 사람들이 당하는 이 아픔, 이 슬픔, 이 신앙의 긴장감, 이것은 불시험, 즉 연단이다라고 위로하는 겁니다. 그리고 그 연단을 통해 예수님의 그 영광의 날, 그 신앙을 지켜가고 있는 모든 디아스포라 기독교인, 소아시아 지역에 흩어져서 신앙생활하고 있는 이 베드로전서를 편지로 받아 자신의 신앙 공동체에서 지금 이것을 보고 있는 그 성도들에게 당하는 그 고난이 어떠한 것인가, 이것에 대해서 설명하고 그 결과가 무엇인가에 대해서 깨닫게 해주는 것이죠. 이러한 이유는 온전히 이 신앙이 중요함을 알고 붙들고 그 길에서 떨어지지 말아라, 이렇게 권면하시는 것이죠. 우리도 마찬가지로 그리스도인으로 당하는 고난, 그것이 있을 때 하나님께 감사하고 이 연단을 통해서 예수님의 영광에 참여하여 고난에 참여했으니 영광에도 참여하는 자격이 생기는 것이죠. 그래서 온전한 기쁨, 그 기쁨을 마지막 때, 지금도 누리시며 기대하지만 마지막 때 예수님 앞에서 누려가시기를, 그 기쁨을 누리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립니다.